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시편 135편 1절에서 21절인데요. 저희는 시편 135편 3절과 4절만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먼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오늘 몇 가지 사역이 있는데요. 먼저는 우리 목자 나들이가 오전에 있고요. 또 우리 소그룹 모임으로 만나와 아름다운 여행 이야기 우리 소그룹 모임이 있습니다. 두 팀 다 적지 않은 거리를 오고 가는데요. 우리 또 안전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또 주님 안에서 쉼과 위로와 사랑의 교제를 할 수 있도록 우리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찬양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그런데 찬양에 대한 오해가 종종 있습니다. 마치 찬양이 분위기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하나님께 노래하는 정도로 생각하는 경우인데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분이 누구인지를 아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거룩한 반응이 곧 찬양이라고 선언합니다. 그래서 찬양은 하나님의 성품을 경험한 자들의 고백입니다. 저희가 읽은 3절 말씀이죠. 여러분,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기서 선하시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좋은 이미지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인격적인 성품, 곧 하나님의 인자와 신실하심, 공의와 자비, 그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표현이죠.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여러분, 히브리 문화에서 이름이란 존재, 인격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다운 것은 바로 그분의 존재 자체가 영광스럽고 존귀하다라는 고백입니다. 따라서 찬양은 그저 감정적인 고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이름을 경험한 자의 거룩한 반응입니다. 그렇기에 진정한 찬양은 하나님을 알고 그 이름의 능력과 영광을 누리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것이죠. 한편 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왜 찬양하는지, 이 선하심이 어떤 은혜를 허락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특별한 소유, 성경의 원어인 히브리어로 세굴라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적 관계를 나타내는 말인데요. 단순한 소유물이 아닌 특별한 가치와 의미를 지닌 소유를 말합니다. 여러분, 그 고대 근동에서 왕은 나라의 모든 재산을 소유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자신이 특별히 아끼는 사적인 보물을 따로 간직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보물이 세굴라입니다. 특별한 소유, 보물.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세굴라라고 부르셨다는 것은 이 모든 세계와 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것이지만 특별히 그 가운데 이스라엘을 귀하고 사랑하고 특별한 존재로 삼으셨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세굴라, 곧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고 부르셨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택하심을 받은 족속이요 왕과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민족이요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 세굴라입니다. 우리의 조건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르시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얼마나 잘나는지를 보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굴라라고 삼으신 이유는 단 한 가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얼마나 컸습니까? 그 사랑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십자가에서 가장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가를 깨닫고 믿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다른 말로 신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신앙은 나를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가치 있는 존재로 만드신 그분의 선하심을 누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선하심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 가운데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가 발생하고 어려움이 발생하고 감정과 기분에 따라 하나님의 선하심이 바뀌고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것. 여러분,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러므로 그 선하심이, 하나님의 선하심이 오늘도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흔들리는 나를 진리 가운데 굳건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그 선하심이 실패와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 나를 소망과 인내와 영광으로 이끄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선하심이 고통과 고난과 상처 속에서 살아가는 나를 치유와 회복과 새 생명의 은혜 안으로 이끄십니다. 우리는 이 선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한편 오늘 본문인 4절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볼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4절 초반절입니다. 자기를 위하여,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자기를 위한다. 그러니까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여러분, 이 진리는 신명기 7장 7절 이하에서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들을 사랑하시고 택하신 것은 당신들이 다른 민족들보다 수가 더 많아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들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수가 가장 적은 민족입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는 당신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들 조상에게 맹세하신 그 약속을 지키려고 강한 손으로 당신들을 이집트 왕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 종살이하던 집에서 이끌어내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과 사랑과 신실한 언약 때문에 우리를 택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뜻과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우리를 구별하시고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누구라고 말하시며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정체성을 잃어버린 채 살아간다는 것이죠. 세상의 기준에 자신을 맞추고 사람들의 평가에 자신의 존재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때론 스스로 하찮은 존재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나의 특별한 존재이며 나의 세굴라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현상에 집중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현상이 아니라 존재에 집중하는 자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이라고 말하는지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존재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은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여러분, 이 말씀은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어떠한 영향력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너는 어떤 행실을 하고 살아야 돼. 이런 행위에 대한 말씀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소금이라고 하신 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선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이 소금의 비유를 잘못 오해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내가 맛을 내야 하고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야 돼. 물론 삶의 영향력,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의 영향력은 무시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 초점은 행위가 아니라 존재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소금이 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너희는 이미 소금이야. 너희가 무언가를 해서 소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 안에서 너희는 소금으로 지음받았다. 여러분, 소금은 그 자체로 맛을 냅니다. 소금은 애쓰지 않아도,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소금다움을 잃지 않는다면 자연스럽게 그 맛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디 있습니까?
맛을 잃어버렸을 때, 정체성을 잃어버렸을 때입니다. 정체성을 잃어버렸을 때, 나라는 존재의 정체성을 잃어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선언하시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셨는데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그 정체성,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세상에 휩쓸립니다. 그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 복음의 능력을 망각합니다. 그 정체성을 잃어버릴 때 결국 하나님을 오해하며 잘못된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정체성을 회복해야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누군가의 부모, 누군가의 엄마, 아빠, 누군가의 존재로 살아가기 삶 이전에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존재인지, 나의 존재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이라고 부르시고 어떤 존재로 택하셨는지를 아는 것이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의 존재를 계속적으로 확인하는 실제적인 시간을 예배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예배 가운데 이 정체성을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인지 아는 동시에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 그 깨달음 속에서 나타나는 반응이 바로 찬양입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아름다움이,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반응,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듣기 원하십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고 나를 어떤 존재로 택하며 그 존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깨닫고 누릴 수 있는 은혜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요. 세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선하심을 깊게 경험하게 하소서. 둘째, 나를 특별한 소유로 삼으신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소서. 그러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여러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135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며 질문하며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선하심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한평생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이름의 능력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존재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오늘 하루가 더욱더 하나님의 선하심을 깊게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상황과 순간에 있든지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선하심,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 신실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